먼저 비에이라입니다. 비에이라 존재만으로도 미쳤는데 약발 3이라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. 출시 때부터 약발 3이었지만 그래도 엄청난 호평을 받고 있죠. 언젠가 이터널로 나오면서 양발로 버프되면 섭종카 확정일 것 같네요. 다음은 겐두지입니다. 고든원 때 너프를 좀 세게 받았지만 TOTP는 라크와 스나이퍼를 받아서 많은 유저들이 좋아한 선수 중 하나입니다. 양발 받았더라면 벨링엄이랑 비슷해질 것 같네요. 다음은 아스날의 주장 외데갈입니다. 체감은 좋지만 약발 때문에 거르게 되고 아스날 단일이 아니면 거의 안 쓰는 선수인데요. 양발이 되면 기본 체감까지 좋아서 많은 유저들이 사랑할 것 같네요. 다음은 신승영입니다. 우선 뚝배기가 좋은 거로 유명하죠. 거기에 파워풀 스브를 들고 있으니 양발이었으면 난리 났겠네요. 다음은 레알에서 미드에 있어야 하는데 수비에 가서 혼돈의 카오스가 된 추아멘입니다. 약발 3이어도 레트로 때 고평가를 받았지만 그래도 양발로 나왔으면 더 좋았을 듯하네요. 마지막으로 악마의 왼발 히바우두입니다. 얘는 좀 애매한 게 약발 2로도 나오는 경우가 있지만 가장 최근에 출시한 발롱 기준으로 보면 약발 3인 거 빼고 다 좋네요. 얘는 약발이 오르면 더 사기라는 것을 룰브 때 크게 깨달았을 겁니다. 나중에 양발 이터널 나오면 게임 터지겠네요. 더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델바!